폴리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폴리곤이 이전에 매물대를 계속 도전은 하고 있는데 못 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거 넘는 순간부터는 이전에 물량들을 그냥 씹어 먹으면서 신고가 랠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아직도 폴리곤이 없으시다면, 아니면 이전에 고점에 물리셔서 좀 마이너스를 보고 있으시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매도할 만한 타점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세부적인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십이일날 에이브코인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단타코인을 안 드렸거든요. 자, 에이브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십삼일날 여덟 시 십일 분에 말씀을 드리고, 아, 이때 말씀을 드렸죠. 자, 이때 말씀을 드리면서 최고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막 놀라울 만한 수익은 아니었어요. 놀라울 만한 수익은 아니었는데 제가 지난 칠월에 말씀드렸던 이 에테나 코인은 스윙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상당히 좋은 수익을 뭐 챙길 수가 있었죠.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지금 시장이 상당히 괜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스윙 코인 하나쯤은 꼭 여러분들의 포트에 있었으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타 코인 잡는 법하고 스윙 코인, 어떤 스윙 코인을 들고 갔을 때 좋은 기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폴리곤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제가 그어놓은 선을 그냥 그대로 계속 놔두고 있습니다. 왜냐? 이때부터 저는 이 폴리곤이 이 삼백오십일 원을 지켜주면, 이때죠. 이때 지켜주면 그냥 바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을 때 내려왔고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이 해당 구간 삼백삼십일 원 구간을 버텨주면서 들어 올려줬어요. 자, 이때 잭슨홀 미팅이 있으면서 음봉 이후에 들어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 삼백오십일 원 이 매물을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는데 이게 뭐 관점의 차이일 수는 있겠지만 두 가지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해석, 삼백오십일 원을 계속 저항 맞으니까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자, 두 번째 해석, 삼백오십일 원에 매물을 이제 계속해서 먹어가고 다시 한번 올라서 준다면 이제는 고가 라인 때 돌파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자, 삼백오십일 원이라는 선은 누구나 그을 수가 있어요. 이전에 물량 한번 맞았고 한 번 더 맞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넘었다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이거든요. 이 당시의 거래량을 보시면 삼백오십일 원의 매물을 뚫으면서 종가로 마감했어요. 자, 종가 마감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매물을 도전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이 당시보다 많이 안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이 물량을 소화하게 되면 위에 거의 매물이 없어요. 자, 이 삼백오십일 원이라는 매물을 돌파하며 이전에 고점 라인 때까지 매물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돌파를 하게 되면 제가 그어놓은 이 사백오십칠 원이라는 매물대를 도전하기 위해서 한번 시원하게 들어 올릴 겁니다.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명확하게 정확하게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우리가 이 폴리곤을 매도한다면 정말 후회가 많이 남겠죠.
자, 그래서 저도 포트에 아직 폴리곤은 없지만 이 삼백오십일 원부터 삼백삼십일 원 이 안에서는 일 차 매수하기 좋다. 일 차 매수해놓고 그 다음에 이 밑에 구간 있잖아요. 삼백팔 원에서 삼백십오 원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구간에서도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 좋겠지만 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거나 매물을 돌파하기 직전에 먼저 사놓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냥 안 올라가면 다음번 기회를 노려보셔도 좋은 거고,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사백오십칠 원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제 관점이 맞는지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만 하신다면 이번 시장에서 좋은 수익을 한 번씩은 챙겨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 제가 좀 전에 에이브코인을 좀 설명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은 단타코인이 좀 안 나올 것 같다 보니까 어저께 한번 말씀을 드렸고, 어제 에이브코인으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수익을 챙겼어요. 요즘에 하루 만에 플러스 십 퍼센트 이 정도 상승이 나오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물론 금요일날 잭슨홀 미팅이 마무리가 되면서 가격 변동이 좀 크게 나왔었죠. 하지만 그때는 단기적인 불안감이 좀 해소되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단발적인 수급 이후에 지금 시장에서, 주말 시장에서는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제가 칠월 달에 스윙코인으로 말씀드렸던 에테나 코인처럼 구월 달을 위한 스윙코인 하나쯤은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칠월 달 스윙코인으로 말씀드렸던 이 에테나 코인 같은 경우에 팔월까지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근 한 달 정도 보유하면서 결국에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제가 단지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이 코인 좋습니다. 매수해 보세요. 진입해 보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누구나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사백팔십 원을 말씀드리고 저는 오백십이 원에 들어가면서 구독자분들보다 상당히 높은 가격에 들어갔어요. 그래도 어떻죠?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죠. 자, 지금에야 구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물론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사천만 원까지 매수했었는데 비중을 많이 줄이고 조금만 들고 가고 있어요. 흐름 보다가 다시 매수할 수 있지만 일단 지금 봤을 때에는 제가 괜히 에테나 코인을 말씀을 드린 것도 아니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솔라나를 들어갔거든요. 구독자분들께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저는 이때쯤 들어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시장 상황 보다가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나면서 상승세가 좀 붙길래 저도 매수해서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네요. 뭐 제가 들고 가고 있다라고 해서 따라서 매수하진 마시고, 그리고 밑에 있는 정찰병 코인들도 제가 타점을 보면서 진입할 타점이 나온다면 그때 들어가려고 지금은 냅둔 상태인데, 뭐 타점을 놓친 경우도 조금은 발생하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입으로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저도 매수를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께 뭐 오백 원을 말씀을 드리며 저는 최소 칠, 팔 퍼센트 정도 높게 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칠월 달에 말씀드린 에테나 코인처럼 팔월 달, 구월 달 공략할 이 스윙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구독자분들이 다 매수를 좀 들어가셨을 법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 들어가려고, 아직은 제 포트에는 없는데 제가 만약에 매수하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내려올 그런 흐름을 보여주지 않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게 단타도 상당히 중요해요. 제가 어제 에이브코인을 설명을 드렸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확률이 높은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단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확률이 상당히 높죠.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성공하고 있어요. 물론 최근에는 거의 다 열 개 중에 열 개를 성공하고 있는데 저도 언제 꼬꾸라질지 모릅니다. 시장 상황이 언제 꼬꾸라질지 모르고 제 매매 기법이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스윙코인도 제가 딱 한 개씩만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에테나 코인이 성공을 못하면 다음 스윙코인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만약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매도를 좀 일찍 해야 될 것 같다 이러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팔월달, 구월달 공략할 이 스윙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렸듯이 스윙코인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올라서 타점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뭐 단타코인만 원하신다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 위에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가 보이실 텐데 해당 번호로 단타만 원하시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스윙코인이 좀 궁금하다 이러면 전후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문자에 나와 있듯이 단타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스윙코인 타점 나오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시간대 상관없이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